네, 대성산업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성산업, 자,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작스런 오늘 조정을 맞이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 모습 보여주면서, 자, 고점을 한번 찍었지만 이런 조정으로 인해서 많이 불안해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지금 우리가 이 조정은 당연히 급등 뒤에 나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조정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조정 제대로 봐야 됩니다. 이 조정이 진짜 말한 자연스러운 건지 아니면은 그 이상의 다른 조정으로 다가오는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대성산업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고 움직여야지 수익다운 수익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을 했었고요. 자, 오늘은 그 급등분 장중에 소화하는 조정으로 조금 볼 수도 있어요. 자, 전일에 만 천 원대 강하게 밀어 올리며 분위기를 만들었고, 오늘은 장중에 만 이천삼백 원까지 고점을 찍은 뒤 지금 만 원대까지 밀리면서 변동성이 커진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결국에는 급등이 끝났냐 그런 게 아니라 위에서 버티면서 물량을 받아줄 수 있냐 아니면 고점 신호로 꺾이냐, 이 두 가지의 갈림길이라는 겁니다. 자, 차트 일단 크게 두 구간으로 보-, 보면 천, 조금 편합니다. 첫 번째로 만 원대, 이 만 원대 지금 당장 지켜야 하는 심리선 그리고 단기 지지라인이고, 둘째로는 위쪽에 만 천 원대와 만 이천 원대 단기 저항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전일 폭발 거래량 거의 이천만 주가 나왔었던 그런 거만큼, 자, 다음 날에 장중 고점을 찍고 눌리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이겠지만은 문제는 뭐예요? 눌림이 짧고 얇게 끝나야 결국에는 추세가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은 그 부분 잘 확신이 안 쓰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 지금 뭐예요? 모멘텀은 살아있어요. 엠에이씨디 지금 우상향을 나타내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십 대 후반으로 과열권 문턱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 가도 솔직히 말해서 이상하지 않지만 동시에 한 번 더 흔들면은 추격 매수에 대한 심리가 꺾일 수도 있는 그런 민감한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로 저희가 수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을 보시면은, 자, 최근 이, 이월 삼일과 사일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 의미 있게 매수로 들어온 흔적이 있어요. 개인들은 반대로 차익 실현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죠.
즉 상승 구간에서 개인은 뭐예요? 던지고 그거를 외인들이 받아주는 그런 형태가 한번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오늘 장중에는 지금 외국인이 뭐하고 있어요? 매도로 바뀌어, 바뀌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자, 단순하게 조금씩 잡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만원선 이 부분 장중 지켜내고 다시 한번 만 천 원대 회복 시도가 나오면은 전일 고점권 재도전까지 열어두되 재돌파 거래량이 동반되는지 확인하면서 따라가야 합니다. 자, 반대로 일만 원대 이 부분 무너지면 그때는 급등 시작 구간이었던 팔천 원대 중후반까지 다음 지지 확인이 먼저고, 더 흔들리면은 칠천 원대까지 열어두는 그런 보수적인 대응이 조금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결국엔 뭡니까? 변동성 장에서는 비중이 곧 심리라는 거예요. 심리. 자, 올라갈 때는 분할로 챙기고 눌릴 때는 지지 확인 후 재진입. 이 기준을 우리는 지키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이 변동성 결국엔 뭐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로 N자형 패턴이 그중 하나인데, 이 N자형 패턴에서 고점과 저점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보시는 일봉 차트 이거를 우리가 분단위로 나눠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고점과 저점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도 고점이었을 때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거고, 저점이었을 때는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챙겨야 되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 이게 우리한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타점 그 누구보다 필요하실 텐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내가 일하고 있고 자영업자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 확실하게 내가 이런 타점 잡기도 어렵고, 그리고 가끔가다 이런 차트를 보기 때문에 내가 들어갈 타이밍과 그리고 매도할 그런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더 이상 그러시지 말라고 확실하게 타이밍 잡을 수 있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원래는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신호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 더 내려갈 것 같다라는 불안감으로 혼자 대응을 하시다가 이제 뭐예요? 손해를 입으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손해 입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이제 방식을 바꿔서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무료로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수 있고 이런 차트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고 전략 어떻게 가져갈지 하는 그런 공부들 알려드리고 말씀드린 타점까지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구독자방을 새롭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일억 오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